저희는 지금 여기 추사 김정희 선생이 유배를 했던 유배지가 있다고 해서 그곳으로 가고 있습니다. 예쁜 돌담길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저기 보이시나요? 추사관이라고 표시된, 네. 한번 어떤 곳인지 둘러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친절하게도 이렇게 또 저기 바닥에도 <laughs>
하려면은
여기 원래 유료였는데 근데 무료 관람으로 바뀌었네요. 가볼까요? 여기는 이제 그 관광 오신 분들이 대체로 이런 데까지는 안 오시잖아요, 잘. 그래서 근데 교육용으로 되게 좋다고.
저희가 소개해드리면 되죠.
그렇죠. 여기가 제주 옛날 집들을 해놨는데, 아, 이런 데서 유배를 구나. 이 집에서 하신 건가? 이리 오너라. <laughs> 우와.
이거는 옛날 여기 와, 이 파국에서 딱 이런 집으로
아, 예, 여기 저는 여기서 노는 걸 거예요. 돼지들 보소.
그냥 떴네.
예, 여기서 볼일을 보면 장독대가 있네요. 여기 식당인가 봐.
여기 어디 그쪽 식당 왔다 가도 안 되겠어요?
글쎄요. 잠깐만, 여기가 아닌가 봐요. <laughs> 아니, 여기 전에도 여기 한번 와서 헤맸던 기억이 나거든? 그 큰 건물로 들어가야 되거든요? 저쪽으로 한번 가보죠, 저쪽.
여기
네. 혹시, 아, 문을 닫았나? 지금 관람을 하고 있지 않나 봐요. 이 건물인데, 아, 아쉽네. 여기인데, 아마 지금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래도. 지금 관람할 수 있나요? 아, 관람할 수 있구나. 네. 오! 관람할 수 있어요.
이런 게 있어요. 왜 유배가 됐을까요? 여기다. 추사, 제주로 유배 떠나다. 김노경 탄핵의 원인이었던 윤상도 옥사가 재론되면서 아들이 화해당한 거.
그분의 아들인가 보네.
은광연세, 의문당, 육영당. 세상에 추사를 모르는 사람도 없지만 아는 사람도 없다. 만큼 추사의 경지는 헤아리기 어렵다. 아, 비가.
나
나루토? 와, 우리 둘이 관람했어. 대박. 아, 여기 꽃밭도 있었는데 비 와서 꽃밭까지는 못 보겠네.
옆에
사람이 없었어요. 저희들끼리만 봤잖아요. 이게 아무래도 코로나도 있고 오늘 또 비가 와서 전시관을 거의 전세에 내고 있어요.
네.
저희는 이제 여행을 마치고 또 이제 북쪽으로 올라가고 있는데 지금 비가 이렇게. 추사 김정희 유배지는 여기서 끝. 안녕.
딱 제주시 가자마자 또 맑음 되는 거 아닌가요?
<laughs> 그럴 수도 있어요.
그.
아, 제주의 날씨. 역시 제주시는 <laughs> 해 뜨고 맑아. 야, 어떻게 서귀포에서는 비가 왔고 중산간은 안개가 꼈고 여기는 해가 떴네요.